안녕하세요. 함께 산책하는 함산이입니다. 저는 맨발 준비됐고요. 여러분도 준비되셨나요? 그럼 걸으면서 얘기 나눠볼게요. 요즘 날씨도 좋은데 어디 갈지 고민이세요? 그렇다면 여기 어때요? 제가 체험하고 정리한 가볼만한 곳 베스트 10을 추천드릴게요. 급하신 분은 고정 댓글에 제가 답방하고 남긴 영상 주소를 클릭해서 구경하시면 돼요. 제가 준비한 가볼만한 곳 베스트 10은요. 첫 번째, 제가 매일 걷는 창원 산호공원이에요. 다른 흙길을 찾아가지 않는 이상 저는 매일 이곳을 걷는데요. 도심 속에 있지만 조용해요. 마산 도서관 옆이라서 책과 함께하는 숲이에요. 계절마다 다르게 꽃이 피고요. 봄에는 벚꽃, 하얀 벚꽃이 피고요. 가을에는 빨간 꽃무릇꽃이 펴요. 9월에는 꽃무릇 축제도 하죠. 겨울에는 빨간 동백꽃이 피고요. 너무 좋죠. <laughs> 계절별로 꽃 구경할 수 있는 곳이라 너무 좋아요. 걷다 보면 음수대도 나오고 운동시설도 나오고 발 마사지 길도 있고요. 정자도 있어요. 그리고 마산 시내와 마창대교를 구경할 수 있는 전망대도 있답니다. 두 번째는 용지문화공원이에요. 창원시가 최초로 흙길 조성한 사업지거든요. 흙길이 680m, 자갈길이 20m, 그래서 총 700m로 되어 있어요. 폭은 2m 정도. 세족시설이 있고요. 에어 세척기가 있어서 따로 물이나 수건을 챙겨가지 않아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평지라서 너무 좋고요. 도심 속 맨발 걷기 하기 좋은 곳이에요. 용지문화공원은 각종 축제가 자주 열리는 곳이거든요. 들어는 보셨을까요? 창원 농부랑 놀장, 동물보호문화축제, 문화다양성축제 만프, 창원 K-팝 월드 페스티벌 들어보셨을까요? 저는 문화다양성 축제를 가본 적이 있어요.
우연히 시간과 장소가 맞아서 볼 수 있었던 거죠. <laughs> 그렇듯이 용지문화공원에는 다양한 축제가 열리는 그런 장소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기간과 시간의 제약이 좀 있어요. 그 축제 기간 내에, 축제하는 시간 내에는 걸을 수가 없는 거죠. 하지만 새벽 시간은 언제든지 이용 가능하답니다. 저는 이제 새벽 시간을 활용해요. 자, 세 번째는 반송공원이에요. 창원시에서 맨발 걷기 가장 이상적인 곳으로 꼽는 곳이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능선길이 600m 정도 되고요. 숲속길이 2000m 됩니다. 굉장하죠? 숲속이라서 그늘지고 또 깨끗하게 관리돼 있어서 너무 좋아요. 도심 속의 숲속 같은 그런 느낌? 상상이 되시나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곳이 전체 길의 80% 정도가 황토라는 거예요. 멋지죠? 그게 가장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황토 마당도 있고요. 황토산도 있어요. 다른 어떤 곳에서 보기 힘든 그런 곳이죠. 그리고 편백숲이 조성돼 있어서 산림욕하기에도 굉장히 좋아요. 음용수대나 세족장이 구비돼 있어서 이용하기도 굉장히 편하고요. 다음 네 번째입니다. 성주사 황토 곰숲길이에요. 이곳에서는 가장 매력적인 게 황토탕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다른 어떤 곳에서도 없는 거죠. <laughs> 거기다가 황토길이 460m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숲속 흙길이 2km 정도. 거기다가 세족장까지 구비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답니다. 다섯 번째는 팔용산 봉암수원지예요. 봉암수원지는 저수지거든요. 저수지를 삥 둘러서 흙길이 있는데 굉장히 운치가 좋아요. 비가 안 와도 운치가 좋고 비가 와도 운치가 좋은 그런 곳이에요. 저도 자주 가는 곳이거든요. 봉암수원지를 오르고 내리는 길 보면 옆에 계곡물이 있는데요. 거기서 발 씻기도 가능해요. 그리고 팔용산에는 삼성창원병원 옆에 좌우로 편백림이 있는데요. 그곳에서 산림욕하기 딱 좋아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장소랍니다. 여섯 번째는요.
3.15 해양놀이공원 옆에 있는 방재언덕 흙길이에요. 마산 앞바다 풍경과 바닷바람이 참 좋은 곳이죠. 3.15 해양놀이공원은 10월 28일부터 11월 6일까지 10일간 마산 국화축제를 해요. 제가 어제 저녁에 가보니까 정말 많이 준비해 놨더라고요. 토요일부터니까 꼭 들러서 축제를 만끽해 보시길 바랄게요. 일곱 번째는요, 신마산 마산조각공원이에요. 창원시에서 두 번째로 흙길 조성한 사업지인데요. 길이가 450m, 폭이 2m, 황토가 3, 마사토가 7 비율로 혼합 구성되어 있어요. 황토가 3이라도 든 게 너무 좋다는 생각을 했어요. 황토가 3이라도 들어가니까 불구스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곳에는 새로 구비된 흙먼지 털이기가 있어서 좋고요. 세족장도 구비되어 있어서 너무 좋아요. 굉장히 편리하죠. 평지에 있고 주차장이 바로 옆에 있어서 주차하고 바로 내려서 신발 벗고 바로 걸으실 수 있는 곳이에요. 굉장히 편리하죠. <laughs> 여덟 번째는요, 무학산 만날고개 편백숲 산림욕장입니다. 무학산 만날고개 편백숲 산림욕장은요, 굉장히 조용해요. 그리고 바다 전망을 볼 수 있어서 좋고요. 편백숲이다 보니까 산림욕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아요. 이름부터가 산림욕장이잖아요. 산림욕에 최적화된 곳이에요. 출렁다리가 생겨서 출렁다리 체험도 하실 수 있어요. 출렁다리에 서면 마산 앞바다가 보이거든요. 속이 뻥 뚫리는 느낌이 들어요. 아홉 번째는요, 진동면 광암 해수욕장이에요. 창원시에서 해변 바닷길 맨발 걷기로 최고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창원에 있는 해수욕장이 이거밖에 없거든요. <laughs> 이곳은 미니 해운대, 미니 광안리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운치가 좋고요. 바닷물에 맨발 걷기 하면 또 효과가 그렇게 좋잖아요. 이곳에도 음용수대와 세족장이 구비되어 있어서 바닷길 걷고 바로 발 씻고 물 한 잔 먹고 오기 딱 좋은, 딱 좋은, 딱 좋은, 딱 좋은 곳이랍니다. 열 번째는요, 주남저수지 인근에 위치한 황토길이 있는 주차장이에요. 평지로 되어 있고 주차장 가장자리를 둘러서 황토길이 조성되어 있는 곳인데요. 특이하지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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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리한 곳이랍니다. 지금까지 제가 체험하고 정리한 가볼만한 곳 베스트 10 말씀드렸는데요. 구경하시고 여러분도 가보고 싶은 곳이 있다면 꼭 가보시고 후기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고정 댓글에 가볼만한 곳 베스트 10 링크 걸어뒀으니까 꼭 챙겨서 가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제가 정리해서 알려드린 가볼만한 곳 베스트 10 말고 추천 장소 있으시면 댓글 주세요. 그곳도 제가 직접 걸어보게요. 오늘은 이만 마무리하고요. 저는 더 걸을 건데요. 여러분들과 이렇게 걸으면서 이야기하면서 가니까 땀이 나네요. <laughs> 여러분도 이런 시간 함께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함께 산책해요.